주식소림사 단타방의 매매 원칙은 손절은 최소화, 수익은 극대화, 매일매일 급등주의 시작점에서 공략해드립니다.
단타방 리딩 결과를 커뮤니티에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 직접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중요 가격대 45,000원 부근 여기까지 하락을 했다가 반등이 한번 나왔었죠. 그리고 오늘은 조정이 나왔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장대 양봉의 중심선에서 45,000원에서 55,000원 위아래로 흔들면서 횡보를 하고 있죠. 월봉상 흐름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조정, 상승 이후에 조정, 그리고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했지만 여기서 65,000원에서 70,000원의 가격대 저항대가 강합니다. 그리고 윗꼬리가 나오고 현재는 50,000원 밑에서 횡보하고 있죠. 연봉상 흐름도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우선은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당분간 50,000원을 기준으로 횡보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서는 이탈을 하더라도 40,000원을 이탈을 하더라도 올라와서 45,000원까지만 유지만 해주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소림사 멤버십 열혈강호 등급에 가입하시면 급등 종목을 전날 또는 당일 상승 출발 지점에서 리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카나리아 바이오 시초가 리딩을 해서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딥노이드 이것도 바닥에 리딩을 해서 당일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더미동 바닥에 리딩을 해서 급등이 나왔죠. 시큐레터 전날 리딩해서 다음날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당일 상승 출발 지점에서 리딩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재미있게 단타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매매도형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1% 정도 하락을 했죠. 상승 시 55,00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돌파 시 60,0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40,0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